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은 이제 시제라고 나와 있을 거야. 시제. 자, 여기에 핵심 부분 가보자. 핵심 부분은 일단 큰 틀은 두 개야. 큰 틀은 옆에다가 이렇게 적자. 어, 문장의 동사. 시제 표현은 두 개밖에 없어. 문장의 동사와 준동사의 시제가 일치하는 경우가 있고, 즉 문장의 동사랑 예를 들어서 to부정사가 같은 시간대에 발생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이거지. 문장의 동사와 준동사의 시제가 불일치하는 경우가 있어. 즉 불일치한 경우는 준동사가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이야. 준동사가 먼저 일어난 일, 즉 먼저 일어났다라는 게 과거지, 과거. 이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준동사의 시제는 이 두 가지 정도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문장의 동사랑 준동사의 시제가 같은 시점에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 다른 시점, 준동사가 과거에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 정리됐지? 자, 그러면 이제 핵심에다가 빨간 색깔 밑줄 그어. 기준이 되는 동사, 즉 보통 문장의 동사라고 일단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문장이, 문장의 동사보다 더 과거, 더 과거, 여기 과거에 빨간 색깔 동그라미 치고 별표. 기준이 되는 동사보다 더 과거, 뭐가 더 과거의 일이야? 여기에 오해 소지 있으니까 준동사가, 이 정도의 멘트 적자. 준동사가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이라면, 자, have pp 박스 치고 별표. have 피피를 쓰는 거야. 그치? 자, have 피피가 들어가 있으면 어떤 시그널이다? 이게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과거 일이야 라고 얘기해주는 시그널이야. 정리됐지?
자, 그러면 밑에 박스 정리해 놓은 거 똑같은, 그냥 같은 멘트야. 그냥 정리한 거야, 박스로. 즉 같은 시점, 문장 동사랑 뭐? 준동사, 즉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동시에 일어난 시점이다. 그러면 형태, 동시에 일어났을 때는 그냥 오리지널 형태라고 불러, 선생님은. 어, 오리지널 형태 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오리지널 형태. 그리고 동명사, 동사 원형의 ing, 오리지널 형태. 이 오리지널 형태가 나오는 게 무엇을 의미한다고? 문장의 동사랑 같은 시점에 일어나는 거라고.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시제 차이가 발생하는 거, 즉 준동사가 과거일이야. 그러면 뭐 쓴다고? have pp 쓴다고. To have pp. 문장의 동사보다 과거일. Having pp. 문장의 동사보다 과거일. 됐지? 머릿속에 뭐 기억하라고? 일단 생김새, 오리지널 형태랑 have pp 들어간 형태가 있다. 생김새부터 인지할 수 있게 계속 봐주시고, 그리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 본동사랑 같은 시점에 일어난 의미라는 거구나. 본동사보다 과거일이라는 거구나. 이게 끝이야, 준동사의 시제는. 어렵지 않지? 따라올 만하지? 자, 그럼 예문 가보자. 자, 첫 번째 예문. He seems to be rich. 여기에 to be가 나왔네. 어떤 형태? 오리지널 형태. 문장의 본동사가 seem이라는 현재 시제잖아. 이 보이는 거랑 부자, 부자라는 게 동일한 시점이라는 거야. 즉, 지금 부자인 것 같아 라는 소리지? 지금 부자인 것 같아. 지금 돈 많아 보여. 정리됐지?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seems to have been, to have been, to have 피피가 들어가 있어. 이건 어떤 시그널이라고? 시제가 문장의 동사랑 다르다고. 어떻게 달라? 누가 먼저 일어났었다고? 이 준동사가 먼저 일어난 상황이라고. 즉, 부자이다라는 게 과거일, 지금보다. 즉, 시간선상에서 얘기하면 지금 현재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잖아. Be rich, 부자였던 건 과거일이라고, 과거일. 즉, 옛날에 부자였던 것 같아 라는 소리라고. 지금은 거지라는 거야. 부자 아니라는 소리야. 됐지? 음. 여기까지 정리됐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예문도 She is proud of being. being이니까 무슨 형태? 오리지널 형태. 아, 의사가 된 게 자랑스럽대. 즉, 지금 자랑스러워. 지금 의사인 게 같은 시점이라고. 지금 얘 의사야. 근데 밑에 거 She is proud of having been. having been이니까 have 플러스 pp. 과거 일이지? 시제가 다르다고. 지금 자랑스러운데 뭐? 옛날에 의사였던 게 지금 자랑스러워. 지금 의사 아니라고. 됐지, 얘들아?